네, 안녕하세요, 성기철입니다. 어, 오늘의 컨텐츠 명품 짝퉁 옷 입고 명품 짝퉁 찐인 것 좀 선물해주기. 어, 지금 사무실에 가서 모과형에게 제가 이걸 선물했을 때 그 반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형 뭐해?
니거 유튜브 봐.
내 거?
어.
그래, 내 거 보면서 공부 좀 해라 좀.
아니 지금 뭐야, 텐션이 너무 올라가가지고 텐션 좀 다운 시키려고.
어? 응. 어. 지랄하지 마.
<laughs> 뭘 지랄을 해?
나 이제 올라, 나 일만도 지금 훨씬 넘었어 지금. 어, 나 지금 잘 되고 있다니까 형.
그러니까 일만 넣었던데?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어.
축하 축하야.
쭉, 쭉쭉 빼랴.
너? 아니 근데 너는 거기까지야.
어, 계속 올라. 뭘 거기까지냐 또.
<laughs> 아니 진짜로. 넌 거기까지야.
아 형, 근데 나 이번에 일만 기념을 해가지고 옷 하나 나한테 이제 선물 하나 해줬거든?
어. 어.
어때? 간지나지 않아?
와, 야, 이 좋은 옷을. <coughs> 아니 이 좋은 옷을.
어.
와, 네가 입으니까
어, 뭐 잘 어울린다 근데 다.
누가 잘 어울린대요?
형만 그래. 다 잘 어울린다 그랬어.
뭘 나만 그래? 이게 옷이 지금 이게 비싼 옷 아니야 이거? 이거 어디 거지 저거?
응, 이거 몰라 이거?
저거 저거 뭐지?
뭔데 이게?
저거 아니야?
톰 브라운!
아, 톰브라운 톰 아!
야, 이것도 모르냐 진짜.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 이 미친 새끼야.
아무것도 모르네 진짜. 이런 것도 모르고 그럼 보태달라고 왜 하냐?
단어가 생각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
어?
뭐 뭐 뭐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아, 가, 가방 줘봐. 아, 가방 줘. 나 가방 한번 들어볼게.
아, 지랄하지 마. 아, 너랑 안 어울려.
가방 한번 들어볼게. 아, 살짝 느낌만 볼게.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느낌만. 왜 그래? 안 달어. 어? 열어봐.
아니 너 냄새 나잖아. 가방에 냄새.
아, 깨끗해. 좋아.
아니 냄새가 배겨서 그래.
형 냄새야. 내 냄새 안 나.
아니 너 몸에서 냄새 나잖아요, 경채 씨.
응? 느낌 한번 볼게. 아, 이거 뭐가시 느낌 한번 볼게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네.
어때?
몸에서 냄새가 나니까요, 니가.
느낌 어때? 좋지?
아예 족구려 진짜로.
그래?
어.
아우 진짜 진짜.
<laughs> 야, 왜 때려 형을 씨발놈아.
형 근데 나한테 자꾸 이렇게 뭐라 하면 안 돼.
어. 왜?
응? 나 이거 이거 하나 장만했지?
어, 안 예뻐.
어. 아 진짜 너무하네.
안 예쁘다고.
아니 이거 장만하면서 형 것도 하나 사왔거든?
어.
근데 형 태도 보니까 내가 주고 싶지가 않다.
야.
어? 아 진짜로 사왔어. 형도 하나 주려고. 형, 어, 형한테도 고마운 게 좀 있으니까.
진짜야? 나한테 뭐가 고마워?
아 형이 도와주고 하니까 나 일만도 되고 했잖아.
도와, 이제부터는 안 도와줄 건데?
이제 그럼 나 진짜 형 안 준다 그러면?
뭐라고? 일단 갖고 와봐.
형 안 줘? 아 근데 형, 아니 갖고는 올 건데 이건 확실히 알아야 돼 형.
아니 갖고 와보라니까? 어. 뭐?
내가 잼춘이를 줄까 형을 줄까 하다가 형을 선택한 거야.
왜?
이건 팩트야.
왜?
아 형한테 고마운 게 더 있고 우리의 또 수장이니까 어? 형을 챙겨주는 거야 내가.
네가 대표야.
이게 우리 다 대표잖아. 근데 너, 아 내가 대표야?
아니 네가 대표야. 몰래 애들이랑 투표를 했거든?
어.
근데 애들이 다 너를 뽑았어.
아 나를 뽑았어?
어, 나가, 나가라고 너를.
아 나를 나가라고?
어, 둘 중에 하나를 쫓는 거였어.
아 왜 그러냐. 선물까지 사왔다니까 진짜.
아니 그러니까 갖고 와 병신아. 그래야 얘기를 하지.
알았어.
어.
야 나 오늘 진짜 어?
야, 근데 이쁜데?
아 당연하지 톰 브라운인데요.
어? 이쁜데? 아, 그거야?
형 진짜 나 큰맘 먹고 샀다 진짜.
어.
어? 사이즈는 뭐 맞을라나 모르겠다.
아니 근데 왜 비닐봉지에 들었냐?
아, 뜯어봤지.
어?
형 사이즈를 보니까 상준이한테 한번 대본 거야. 사이즈가 안 맞으면 교환을 해야 하잖아.
아니 아니
어, 왜?
왜 비닐봉지에 이게 들었을까나?
어, 백은 내가 가져야지. 그 백도 비싸. 이거 가방도.
아 그래?
옷만 가져라. 뭐 욕심이 많냐. 아, 아니, 나, 나 상준이 준다.
아니 아니 볼게. 일단 볼게 일단 볼게 일단 볼게.
상준이 준다 진짜로. 여기 널널하냐 선물 갖고 왔는데 진짜.
아니 떨떠름한 게 아니라 떨떠름한 게 아니라 이거는 보통 비닐봉지에 안 주는데.
아니야, 이거 백이랑 이렇게 다 있는데 그거 내가 집에 두고 왔고 이건 상준이한테 한번 대본 거야.
어.
상준이가 풍채가 크잖아.
아 그래?
어, 그래서 한번 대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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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옷 좀 보게 옷 좀 보게.
소재가 아예 달라요. 만져봐 형. 형이 한번 느껴봐.
그러니까. 아니 나는 톰 브라운은 없어. 근데 한번 그래도 라벨 일단 확인 들어가셔도 돼요?
어, 확인해. 어. 아, 의심하니까 내가.
와, 톰브라운 라벨이 이건가? 내가 이게 옷이 없어가지고.
응, 그거야. 그리고 톰브라운 이게 간지지 이거. 딱 진짜 이거 딱 이거 딱 쳐다보고.
<coughs> 그러니까.
어.
야, 이거 진짜 주는 거야?
진짜 주는 거야. 아, 근데 형 태도 보니까.
아, 네가 지금 씨발 나한테 이거 선물해가지고 주머니에 손 딱 넣고 이 지랄 하는 거야?
응. 아, 대표라자며 약간.
야, 안 받아도 되니까 이 개새끼야.
아.
어? 야, 와, 고맙다 근데.
한번 입어봐봐. 그래 내 앞에서 그래도 내가 봐야죠.
야, 진짜 고맙네. 왜 그래, 경채?
아, 근데 잘 되면 진짜 더 좋은 거 사줄게 형 진짜로.
야, 진짜 고맙다. 야, 난 이것만 받아도
근데 기뻐하는 표정이 없다 형 진짜.
기뻐서 그래, 기뻐서 그래.
아, 기뻐. 화, 환하게 웃어줘 그러면.
아니, 나 이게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면 이게 감동을 받았는데 너 같은 그지한테 선물을 받으니까 이게 마음도 아파.
어. 어. 야, 내가 왜 그지야? 어?
너가 제일 그지 아니야?
나 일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수입 많아.
그럼 뭐 할 거야, 씨발. 전세 사기를 당해가지고 돈이 날라왔는데 부지런히 모아.
그 얘기 하지 마라. 나 생각 안 하고 사는데 생각나게 하지 마 진짜로.
왜 그 얘기? 지금 사람들이 댓글에 너 그 부동산 그거 뭐 가입했냐 거기 이런 댓글 되게 많아.
응. 응.
보험 가입했냐 뭐 도와주겠다. 나한테 막 메일도 와.
근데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걱정, 걱정.
못 받아 못 받아. 아 진짜 못 받아서 그래.
내놔 이거 잼친 줄라. 내놔, 내놔.
알았어, 야 진짜 못 받아서 그래.
아, 받을 수 있어.
못 받아.
아, 근데 형은
야 근데 형은 이게
어, 태가 산다. 확실히 키가.
아이 따라가 임마. 너랑 다르잖냐. 느낌이가 느낌이가 살짝 이렇게 어 딱 이렇게 형 다르지 너랑 느낌이.
오, 오, 느낌 좋은데? 아, 간지나네. 어, 좋네.
와 근데 정말 고마워. 잘해볼게.
소재 어때 형? 괜찮은 것 같아?
어 좋은데?
응.
나쁘지 않은데?
이거 손빨래 하지 말고 드라이해.
당연히 드라이 해야지.
어, 드라이하고 해.
난 모든 옷은 다 드라이야.
어.
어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너무 안 기뻐하는 것 같아. 상준이 좀 구매했어 진짜로.
아니 기뻐서 그런다니까.
아, 기쁜 거 맞아?
어
아, 알았어. 그러면 뭐 이따 사람들 오면 자랑하고 해 좀. 알았지?
누가 오는데?
뭐 얘들 올 거 아니야.
어 알았어. 어우 씨. 근데 좀 감동이긴 하다.
아이, 그 정도야. 내가 잘 되면 더 좋은 거 해줄게 형.
그 너무 건방져진 거 아니냐? 선물 줬다고.
이거 받았으면 형이 이거 이해해라 좀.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요거까지는 내가 이해할게.
아.
와, 근데 진심으로 좀 고맙다.
아, 감동 먹었어?
너가 형을 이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어. 이거는 잼춘이도 안 주고 나를 준 거잖아.
응, 진짜로.
맞지?
응. 나 고민 많이 했어. 잼춘이 줄까 형 줄까 하다가 나
근데 사실 너는 잼춘이를 주는 게 맞아.
잼춘이?
같이 살고 잼춘이가 너를 정말 제일 많이 도와준 사람 아니냐?
아, 그렇기도 한데 뭐 잼춘이도 내가 따로 해주면 되니까 이런 거 내가 또.
아, 아 요즘에 아니 요즘에 수입이 좀 좋은가 봐요.
아, 아 그러면 그냥 줘 그러면 뭐. 나쁘지 않지.
어?
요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는 것 같아 이제는.
어. 이게 비싼 건데 임마, 이거 몇십만 원짜리를 이거 네가.
아이, 그 정도 좀 힘 좀 썼다 동생이 형. 아, 아 왔어.
어, 야, 밥 먹었어?
예.
어.
아,
야, 앉아, 앉아봐봐.
아, 꺼져.
아이고, 야, 와, 와.
야,
아니,
아유.
아니, 우리 Sun kyoung chae 님께서
네.
네.
나한테 이걸 사줬어요.
네?
진짜로.
아, 뭔지 알지?
야, 근데 너도 좀 바뀌었다?
나랑 커플이래.
응, 나, 나도 바뀌었지. 응.
아.
어, 나랑 커플로 산 거 아니야?
응, 너 하나 사면서 아, 이거 모과형 사면 좋아하겠다. 아, 딱 해가지고.
어, 구독자 일만 기념으로 나한테 이렇게 선물을 해줬어.
맞아 이거?
응, 맞아, 진짜야.
이야,
새끼 돈을 막 쓰네 그냥 이제.
야, 이거 상당한데 가격?
아, 이 정도는 되지.
비싸.
이 정도 할 수 있지.
비싸, 이거 비싸. 어.
어.
홈브라면 거의 백만 원이야 하나에.
이건 뭔데요?
이 비닐봉지에 담아왔어.
응.
이거를?
이거를?
어.
응. 자랑해 빨리.
비닐봉지에 이걸 담아왔더라고. 비닐봉지에.
아, 뭐 그럴 수 있는데 이것만 달랑 들고 온 거야?
어.
아, 백은 내가 집에다 두고 왔어.
이것만 달라.
백도 따로 팔라고.
백은? 어.
그거 당근마켓에서 팔 수 있거든 그거.
아, 그래?
아, 백은?
어, 저렴한. 어, 백 같은 거 그거 다.
형 택이 붙어 있었어요?
이거 한번 벗어볼게요. 너네가 확인 좀 한번 해주세요.
네, 택이 붙어 있...
사이즈가 쓰리 엑스 라지네.
얘가 진퉁이라고. 야, 뭔 기름 냄새가 씨발 여기에서 왜 이렇게 많이 나냐?
뭔 기름 냄새가 나.
이거 찐메이 아니야?
찐메이야.
옷 벗는데 뭔 기름 냄새.
새우 냄새지, 새우 냄새. 사줘도 지랄이네.
야, 너.
사줘도 지랄이 아니라 뭔 옷에서 기름 냄새가 이렇게 나냐?
뭔, 뭔 냄새가 나.
야, 이거는 아니, 이거는 신나 통에다가 빨래를 하고 준 거야, 이
뭐 어디 나염이 덜 됐냐? 어? <laughs>
뭔 빨래라고 줘.
정도면.
맞아, 이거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뭔 기름 냄새가 옷에서 이렇게.
아, 명품도 모르는 인간들이 뭔 소리 하냐. 아, 나 잼친이 줄래 그냥. 아, 짜증나 죽겠네.
야, 사이즈가 쓰리 엑스 라지야.
아니 근데 이건 차라리 잼춘이를 주라고 해요.
아, 그래도 얘가 나한테 선물해준 건데?
응, 나 그래도 형 준 건데.
아니, 아니.
어.
잼춘 중에 맞아.
잼춘이 주는 게 맞아.
근데 형, 이거는 사실 형을 선물해 준다기보다 형을 매긴 거라서.
예.
뭘 매겨?
그러니까.
이게 찐빼이라고?
어, 찐빼이야.
야, 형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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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 가만있어 봐. 이거 어디서 샀어?
매장 갔었지.
그러니까 매장 어디로 갔어?
어디야? 매장이 어디야?
매장 어디로 갔어?
홍대.
홍대 어디?
홍대요?
홍대에 톰브라운 있어?
있어.
어디 있어?
홍대 어디에?
아니, 편집, 편집샵이 있어.
자?
홍대 편집샵이.
아, 아까 이름이 뭐야?
아, 이름!
이름이 뭐야?
야, 집에 가서 편집이나 해, 비용신 새끼야. 뭔 편집샵이야 니가.
해볼게. 어딨어? 편집샵 어딨어? 이름 뭐야?
이름? 아, 이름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야, 편집이
개.
편집샵에서.
아니, 너는 편집증이 있어, 내가 봤을 때.
아니 근데 여기에 쓰리엑스라고 이렇게 써있어? 편집샵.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내가 아까 이거를 보고 형 왜 안 기뻐?
톰브라운? 어.
이렇게 나한테 계속 하더라고.
야, 이게 기쁠 수가 있냐?
아.
어.
야, 이 선물인데 이거 비닐봉다리 줬다고 이거를?
야, 비닐로 봉다리에다가 들고 왔다니까 아예.
아, 찐이라고, 찐메이라고!
아니, 그리고 편집샵도 웬만하면은 그
찐메이!
어.
톰 브라운 봉투에 넣어줘.
그리고 쇼핑백 줘
어.
어, 그건 내가 집에 있다.
편집샵도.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고.
이게 뭐야? 이게 찐사냐 이게?
그리고 어디로 갔냐고.
이거?
어디로 갔냐고.
이거 뭐지, 씨발? 응?
뭐지, 씨발.
이 병신 새끼야.
병신이 장난하나. 아니, 이거.
그래, 짜발이다. 내가 무슨 돈이 있냐? 내가 무슨 돈이 있어?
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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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어? 이거 먹일라 그랬다, 너. 당신 먹일라고.
아니 근데 경채야 정말로 감동을 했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어. 어.
근데 이 새끼야, 짝퉁은 아니지 개새끼야.
그러니까 이건 좀
아!
기름 냄새가 씨발놈아.
맞아야지.
아니, 그래도 선물
이거는
야, 기름 냄새가
샀다!
이거는
선물!
씨발.
맞아야지 이거는.
옷에서 기름 냄새가 존나 나는데.
아!
이거 시- 이거 이거 그 대학 그 뭐냐 고등학교 바닥 이거 닦아도 돼.
어, 나는
이걸로 신나 절여져 있어가지고.
이거 사무, 야, 사무실 걸레로 써 이거.
아! 안 돼, 안 돼!
개새끼야.
나 이거 또 써야 돼! 안 돼! 또 써야 돼!
야, 이 개새끼야.
또 써야 된다고, 이거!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을 부탁. 아이! 야, 이 개새끼야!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